몸이 천냥이면 눈은 구백냥. 몸의 피로는 눈에서 먼저 온다. 눈 주위에는 수많은 신경 조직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 피로가 쌓이면 눈 주위 근육이 쉽게 뭉쳐지고 시력이 점차적으로 나빠지기 때문에 눈 주위를 평상시에 수시로 마사지하여 피로를 풀어주어야 합니다. 눈이 피로할 때는 양 눈 사이, 코의 중앙 정명혈을, 머리가 아프고 어지러울 때는 양 눈 옆에 태양혈을 몇 번 살짝 지그시 눌러주면 눈과 머리가 맑아져서 좋아지고 정신적 스트레스 및 숙취 등 눈의 피로가 풀리면서 또한 몸의 피로가 해소됩니다. 특히 안구의 뒤편과 뇌는 약 일 센티미터 정도의 아주 가까운 간격으로서 위치하고 있어 눈의 피로는 바로 신경으로 뇌의 피로와 직결됩니다. 더불어 누리아이는 눈 주위에 뭉쳐진 근육을 풀어주어 통증 완화 및 눈을 편안하게 합니다. 전 세계가 최초로 공인 인정한 눈 주위 마사지용 자가치유 의료기기 누리아이는 미국 에프디에이와 한국식약청 승인을 받은 세계 최초 눈치료 의료기기입니다. 또한 정부가 지정한 부산대 병원, 인제대 백병원을 통해 확인된 임상시험 결과를 세계 십 위권 의학저널지인 영국의 비제이오에 직접 발표했습니다. 몸이 천냥이면 눈은 구백냥이라는 말과 같이 인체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눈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의료기기가 있어도 아직까지 눈 질환을 근본적으로 예방 및 치료할 수 있는 제품은 세계에서 단 하나뿐인 누리아이뿐이고, 임상시험 후 안구건조증 치료기로서 정식 허가받은 제품도 누리아이뿐입니다. 세계가 인정하는 저명의학저널인 British Journal of Ophthalmology의 치료 성과를 직접 발표를 하여 전 세계의 저명한 안의학 박사들까지도 놀라울 정도의 결과로서 게재가 되어 누리아이는 전 세계가 인정한 세계 최초 눈치료 의료기기의 명품으로 거듭났습니다. 눈이 나빠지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열 살 이전의 어린이는 일반적으로 눈과 피부는 정상 상태로서 좋습니다. 왜냐하면 열 살 이전은 눈 주위의 피부가 부드럽고 근육도 부드러워 피부 근육 속에 있는 신경, 혈관, 눈물샘, 눈물관이 순환과 소통이 잘 되어져서 눈도 좋고 피부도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어릴 때부터 티비 시청, 컴퓨터, 휴대폰, 게임 등 많은 전자기기를 중독성 있게 수시로 사용하여 눈을 과도하게 혹사를 시켜 눈 주위의 피부 근육과 신경이 굳어지고 혈관이 막혀 혈액순환이 되지 않고, 특히 어린이들은 눈 위에 눈꺼풀에 힘을 주다 보니 위 눈꺼풀 양쪽 끝부분에 눈물 나오는 샘이 막혀 눈물이 정상적으로 나오지 않아 건조한 안구가 되고 자신도 전혀 모르는 사이에 급속도로 눈이 나빠지면서 피부도 또한 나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최근 황사 등 미세먼지로 국민 약 칠십 퍼센트가 증상을 보유하고 있는 안구 건조증의 증상은 청소년들에게는 눈물이 잘 나오지 않는 눈물이 마른 증상을 나타내며 성인들에게는 눈물관이 막혀 눈물이 못 들어가 눈물이 밖으로 흐르게 합니다. 또한 눈이 침침하며 뻑뻑해지며 안구에 모래가 굴러가는 듯한 이상 증상이라든가 시야가 흐려지게 되는 증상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안구건조증은 눈물이 나오는 샘과 눈물이 들어가는 관을 막아버려 눈물 순환과 혈액순환이 되지 않고 신경까지 굳어져서 눈이 충혈되는 증상을 만들어냅니다. 누리아이의 기본 원리는 눈 주위의 피부 근육을 마사지하여서 피부 근육을 부드럽게 해주면 안구건조증 치료가 된다는 것이고 정부 지정 공식 병원에서 임상시험을 한 결과입니다. 누리아이는 안전성, 유효성이 적합 판정되어 안구건조증 치료기로 식약청 공식 허가로 증명된 세계 최초이자 단 하나뿐인 눈치료 의료기기로 안구건조증 치료에 뛰어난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백내장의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성인이 되면 위 눈꺼풀은 부드러워짐과 동시에 눈꺼풀이 처지면서 눈물이 잘 나오게 되지만 아래 눈꺼풀은 지방이 쌓이면서 눈물이 들어가는 관을 막아 눈물이 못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자고 나면 눈물이 고여있고 눈이 침침하거나 뻑뻑하고 밖에 나가면 눈물이 밖으로 나오면서 끈적끈적하게 되어 결국엔 백내장으로 고생을 하게 됩니다. 백내장은 안구 건조증을 치료하지 않으면 생기는 질병으로 끈적끈적한 눈물의 이물질이 안구 표면에 붙어 안 떨어지면서 그것이 눈물에 불어 부풀어지면 허옇게 변하는 백태 증상으로 계속 방치하면 결국엔 시야가 흐리게 되고 앞이 잘 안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안구 건조증이나 백내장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눈 밑에 눈물관을 뚫어 눈물 순환이 잘 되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눈 밑에 지방은 기름인데 안과에 가서 기름으로 막힌 눈물관을 뚫어도 일주일 정도 되면 기름이 다시 생겨 막혀지기 때문에 안구 건조증이 치료가 되지 않아서 서서히 백내장이나 안과 질환으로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열다섯 가지 진동 마사지 모드와 기분 좋은 공기압 마사지, 삼십오에서 오십오 도 온열 마사지 등 복합 마사지 기능으로 이루어진 누리아이 오천팔백을 사용하시면 눈 밑에 지방 기름이 서서히 녹아서 막혔던 눈물관을 시원하게 뚫어 눈물의 순환이 잘 되어지고 안구에 붙어있는 눈물 찌꺼기 등의 이물질을 깨끗이 씻어주어 약 칠 일에서 십 일 정도 누리아이 오천팔백을 가장 편안한 자세에서 긴장을 풀고 수시로 사용을 하시면 백내장을 안과에서 수술하실 필요도 없으며 또한 백내장 예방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안과 질환의 정도에 따라 자가 치료 기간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녹내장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녹내장의 발병의 주요 원인은 안압 상승으로 인한 시신경의 손상입니다. 녹내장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안압을 내려야 하는데 안압을 내리기 위해서 누리아이를 사용하시면 눈과 마음을 편하게 해주고 머리가 맑아져 안압이 내려가 감소됩니다. 누리아이는 정부 지정 두 군데 종합병원에서 임상시험을 한 결과로 안전성, 유효성에서 공식 인정이 되었습니다. 눈 주위에 신경이 굳어지면 머리 집중이 되지 않고 눈이 매우 아프고 머리까지도 아픕니다. 눈이 아플 때는 눈 안구가 아픈 것이 아니고 눈의 시신경이 굳어져 눈 주위의 수많은 근육이 아픈 것입니다. 눈이 아플 때는 안약을 아무리 넣어도 낫지 않는데 잠을 자고 나면 괜찮으나 누리아이로 약 십오 분 마사지를 하면 아픈 것이 나을 수 있습니다. 눈 주위에는 많은 신경과 미세혈관이 많은데 피부 근육이 굳어지면 혈관이 막혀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됩니다. 눈 주위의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 그 피로가 쉽게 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몸의 피로가 눈에서 오는 것입니다. 눈 밑에 시꺼먼 다크서클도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 생기는 것으로 혈액순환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아 피부가 나빠지는 것입니다.
누리아이를 처음 사용해보면 눈 주위, 코 주위가 가려운 증상이 바로 나타나는데 혈액순환이 정상적으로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누리아이를 약 십 분 정도만 사용하면 치유가 되어 가려운 증상이 없어지며 눈밑이 시커먼 피부도 약 일주일 정도, 더불어 비염과 불면증의 치유 효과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들은 컴퓨터 등 전자기기를 사용할 때 위 눈꺼풀에 힘을 주다 보니 눈꺼풀을 깜빡이지 못해 눈물 나오는 샘이 막혀 눈물이 잘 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공기 속에는 황사 등 먼지가 많은데 눈에 먼지가 묻으면 눈물샘에서 눈물이 나와서 눈에 묻은 먼지를 씻어주어야 하는데 눈물이 나오지 않아 눈에 먼지 등 이물질이 안구 수정체를 가려서 눈이 점차 나빠지는 것입니다. 눈물샘에서 눈물이 나와서 안구 등에 묻어있는 먼지 등 이물질을 씻어서 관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 눈물관이 막히면 눈물이 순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자고 나면 눈이 침침하고 뻑뻑하고 눈물이 밖으로 나오는 안구 건조증으로 고생을 하고 심하면 끈적끈적하고 날파리가 날아다니는 것이 보이게 되는데 이 날파리 증상이 이중 삼중으로 계속적으로 보이면 백내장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라식, 라섹, 백내장 수술을 하신 분들이 그 후유증으로 고통을 많이 호소하는데 근본적인 안구 건조증을 치료를 하지 않고 안구 수술을 하였기 때문에 눈물, 혈관, 신경이 소통, 순환이 되지 않아 근본적인 눈물이 순환이 되지 않아서 눈이 아프고 인공 눈물을 자주 넣게 되고 그에 따라 병원을 자주 가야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관리를 잘못하여 눈이 다시 나빠지는데 이럴 때 누리아이 눈 마사지기로 자가치유를 스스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무리 좋은 보약식품을 먹어도 눈은 쉽게 좋아지지 않습니다. 인공 눈물 등 안약을 아무리 넣어도 치료가 잘 되지 않습니다. 한번 나빠진 눈은 쉽게 되돌릴 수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안과 질환의 근본적인 예방 및 치료는 병원에서도 힘든 숙제입니다. 왜냐하면 눈 주위의 피부 근육이 굳어져 신경, 혈관, 눈물이 정상적으로 소통 및 순환이 되지 않아 눈 관련 질환의 회복이 극히 어려운 것입니다. 인공 눈물, 안약을 아무리 넣어도 눈 주위의 피부 근육을 풀어주지는 못합니다. 결국 안구 앞쪽만 적셔주어 안구 전체를 못 적셔주고 신경과 혈관, 눈물 소통이 잘 안 되어 치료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안과 병원에서도 치료가 안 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는 안과가 약 사천오백 군데가 있는데 현재 백 개 이상의 안과병원에서 누리아이의 눈주위 마사지기로 치료하고 있는 이유가 누리아이는 정부의 임상 허가를 받아서 임상을 한 결과 녹내장 등 여러 가지 안질환과 연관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안구건조증 치료기로 허가를 최초로 받았으며 안압의 감소를 가져온 안정성, 유효성이 입증된 제품으로서 세계 십 대 안의학 학술대회에서 직접 논문 발표를 해 전 세계가 공인한 개인 치료용인 명품 의료기이기 때문입니다. 누리아이로 임상시험을 할 때 안구건조증 환자를 약 한 달 동안 임상시험한 결과 인공 눈물보다 월등히 효과가 좋았으며 안구건조증 전용 치료제 안약보다 월등히 효과가 좋았고 더불어 안구건조증까지 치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가족들과 함께 체험해보세요. 누리아이로 아침 저녁 약 십오 분만 사용하시면 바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십오 분 사용 후 한 시간 이상 계속 눈이 좋아지는 것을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누리아이 오천팔백을 한 달 이상 반복하여 하루에 수시로 사용하시면 눈이 좋아져 안경을 벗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어린이들은 그 효과가 빨리 나타나기 때문에 눈이 빨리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안구는 물렁하고 구십삼 퍼센트가 수액으로 눈물 순환이 안 되면 안구가 혼탁한데 누리아이로 약 십오 분만 치유하면 안구가 깨끗이 정화되어 잘 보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라도 당장 아침 저녁으로 누리아이로 눈주위 마사지를 하여 나이가 열 살 이전의 피부처럼 부드럽게만 해주면 피부 근육 속에 있는 신경, 혈관, 눈물샘을 원활하게 소통 및 순환만 잘 되게 하도록 하면 신기할 정도로 눈이 좋아지고 정신도 맑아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마사지 시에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약 오 분 후 코를 골면서 순간적인 숙면에 취하는 것을 볼 수 있어 강한 그 효능을 또 한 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리아이 하나만 있으면 가장 경제적으로 눈질환 예방 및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눈과 관련 제품은 어느 나라든지 해당국의 의료기기 허가를 반드시 받아야 하며 눈은 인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엄격한 국제 공인시험을 거치지 않은 물리적인 힘을 눈에 줄 때 순간적으로 위험한 큰 요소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검증을 받아 국내 식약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까지 안구 치료기기로 허가받은 누리아이로 건강한 눈을 되찾으십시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누리아이가 함께 하겠습니다.